자, 저희 pit에서는 야나기다 선수를 제외한 이제 드라이버 분들과 네, 안녕하세요 mechanic 분들하고 같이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종겸 선수도 지금은 출전 중이 아니라서 촬영하고 있고요. 스타트가 SC 스타트 안 했죠. 아, 원래 지금 24 시리즈 중계 중인데요.
아니, 엉망이다. 왜 그리드 정렬을 안 하지? 서로를? 둘 다 스타트 위반 아니야?
TC 돌았다.
와, 지금
사고 크게 날 뻔했네.
TC 차량이 저게 1번 코너인 것 같은데 1번 코너 돌다가 지금 스핀이 나가지고 지금 큰 사고가 날 뻔했는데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고요. 현지의 인터넷 사정이 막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지금 PT에서는 이렇게 조용히 보고 있습니다. 그쵸. <laughs> 저도 저 영어 울렁증 때문에 저거 보는 게 좀 힘들어요.
세상에 24시간인데 고작 3분밖에 안 남았어.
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저희 차량은 화면에는 안 나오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네, 확실히 인터넷 환경이 우리나라만큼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좋지는 않고 보시면 이렇게 차량들이
두 개 다 올라왔구나.
있습니다. 주로 GT3 차량들이 많이 나오는 게 맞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니죠. 여기 아마 1번 코너가 아마 보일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제가 저기 밖에 나가려면